자, 경서! 경서! 경서!
혜정아, 혜정아, 멘트, 멘트.
오케이. 여기 뒤에. 네. 집중!
서기. 자, 붙였어요.
오,
오! 자, 붙였어요.
오,
오!
이게 안으로 들어갔으면 큰일 날, 어, 그러죠?
자.
잠깐만요. 발이야, 손이야?
손인데 이거 넘어지고 나서 만난 거야. 넘어지고 만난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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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지금 이혜정 선수의 손에 맞지 않았느냐를 좀 보는 것 같은데요. 지금은 미끄러져 넘어지다가 이제 손에 닿았느냐. 다리에 맞고 나간 것처럼 느껴지긴 했는데.
아.
손에 맞았다고? 누구 손에 맞아?
만약에, 만약에 피케이 되잖아.
응. 응.
그럼 누나가 들어가야 돼. 누나가 들어가서 막 먹어도 되니까 일단은 누나가 들어가서 막 막는 거 한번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자기 혼자 넘어지다가 저런 거야?
어?
자기 혼자 넘어지다가?
그렇지. 그러니까 그건 누구 탓해?
핸드볼이지.
그건 핸드볼이지. 그거는.
근데 의도적으로 하지 않아도?
응? 상대방이, 상대방이 파울로 인해서 뭐 넘어지다가 골이 이렇게 맞았으면은 그거는 어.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이렇게. 응. 상관없고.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응, 맞아,
서기가, 서기가 지금 여기 와 있기 때문에. 피케이.
예! 예!
아, 페널티킥이 선언됐습니다.
해보자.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해보자.
자, 최영민 키퍼가 그냥 막을지. 아, 이영진 키퍼가 막네요.
어, 역시 아. 임시 골키퍼 이영진 선수가 나설 것 같고요.
영진아, 영진이 들어갈 것 같아. 장갑 낀다. 장갑 낀다.
이거, 이거 는다고 난 디폴트라 생각한다.
자, 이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키커는 역시 경서 선수가 기대가 됩니다.
자, 어쨌든 찬스를 지금 얻고 있는 발라드림팀. 아, 액셔니스타 위기입니다, 지금.
네.
예.
자, 하지만 골키퍼를 지금 이영진 선수, 파이팅이 넘치는 선수로 바꿨기 때문에 경서 선수도 좀 헷갈릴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발라드림이 또 한 번 리드할 수 있는 기회. 후반전 페널티킥. 자, 자, 경서, 경서, 경서. 발라드림 리드를 다시 한번 잡습니다.
경서!
그렇지! 나이스!
너무 완벽하게 모서리로 꽂아 넣습니다.
아, 이건 못 막아요.
못 막죠.
이건 못 막습니다.
예.
박선영.
윤주, 오케이.
오,
이번엔 노
윤주야 해봐.
달려야 돼. 가야 돼. 그냥 같이 가줘야 돼.
계속 잘라내고 있고요. 강소연과 노윤주의 볼경합.
앞으로. 그렇지. 한 번 더. 소연.
차혜리, 노윤주 올라갑니다.
어, 반칙이에요, 이번에는 다리 걸렸죠.
반칙입니다. 네.
자, 노윤주 선수가 빠져나간 상황에서 강소연 선수가 이제 다리를 댔기 때문에 정확하게 반칙을 불어줬습니다. 예.
아, 미안해요. 앞에, 앞에 수고, 월 수고. 앞에 월서.
수아랑 빨리 줄서,
자, 좋은 위치에서 아나콘다의 프리킥입니다.
진짜 집중해야 돼. 집중해서 차야 돼. 집중해서.
수아랑 빨리 줄서, 줄서.
윤주는 들어가. 그냥 직접이야 지금.
저도 들어가요?
어, 시은이도 거기 저쪽으로 들어가고.
어, 아주 좋은 위치예요.
직접 때려볼 수 있는 좋은 위치. 자, 윤태진이 준비하는 아나콘다의 프리킥.
한 골 넣자!
수아랑 빨리 줄서, 줄서.
화이팅!
윤태진! 윤태진!
아나콘다, 아나콘다, 아나콘다!
윤태진! 윤태진! 역전골입니다! 역전골! 아나콘다가 경기를 뒤집습니다.
노윤주가 얻어낸 프리킥 찬스를 강소연 선수의 손을 맞고 들어갔어요. 이거는 핸드볼 파울 이전에 그냥 골인 거죠.
골이죠.
골이죠.
아나콘다의 새 주장 윤태진 선수가 역전골을 터뜨렸습니다.
아나콘다가 리드하고 있어요.
네.
아, 정말 이 대 일입니다.
야, 오늘 윤태진 멀티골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골, 동점골과 역전골의 주인공이 됩니다. 자, 브이엘. 오! 핸드볼이에요. 핸드볼 반칙.
주어지네요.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킥.
누구 손? 어디서?
아, 이렇게 되면 아나콘다 동점골을 허용할 수도 있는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냥 핸드볼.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들어와. 괜찮아.
죄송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시은아, 괜찮아.
정현아, 정현아.
네.
자신 있게.
네.
자, 이렇게 되면 오정현 선수가 과연 이 리드를 지켜낼 수 있느냐?
언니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선영, 다시 놓고 차, 다시 놓고 신중하게.
네.
이 대 이 동점을 만들 수 있는 불나방의 좋은 기회. 아, 박선영 선수가 동점골을 넣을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었습니다.
일단 라인에 쓰고. 소연아 이쪽 뒤에 뒤에. 막는다. 아.
자, 첫 승이 간절한 아나콘다. 역시 또 첫 승에 목마른 현영민 감독. 양보 없는 승부입니다.
내가 보기엔 넣는, 넣는 거 쉽지 않아.
넣을 것 같아.
자, 불나방의 주장 박선영이 준비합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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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세컨 볼 대비 대비.
돌아온 오정현 골키퍼. 박선영 들어갑니다. 박선영 들어갑니다. 동점골. 불나방 경기를 원점으로 돌렸습니다.
나이스! 언니!
초대 챔피언 절대자 박선영 선수가 페널티킥을 놓치지 않고 동점골로 꽂아 넣었습니다.
그렇죠. 위기에서 여유를 갖고 박선영 선수가 키커로 나서서 골로 성공했습니다. 거의 이제 마지막 킥인이 될 수 있을 것도 같아요.
네.
아니, 민서야, 나뭐 나가지 말라고.
자, 에바! 어, 나티!
아, 나티!
나티!
아, 나티! 아!
핸드볼!
아!
어, 핸드볼이에요!
핸드볼이에요.
핸드볼!
핸드! 에이! 에이, 핸드!
페널티킥, 페널티킥입니다.
손으로 갖다 막았어요. 마지막 공격인데 페널티킥입니다.
사오리! 저번에 우리 연습했던 대로 낮게 땅볼로 있지. 너 때린 대로 그렇게 때려. 알았지? 가자. 못 넣어도 돼. 어? 그렇게 봐봐. 내가 그랬잖아. 일 분 남았어도 두 골 넣을 수 있다니까 우리. 자, 준비해. 자.
자, 페널티킥, 극적인 페널티킥 상황. 자, 사오리가 준비하고요.
리사 오케이 할 수 있어.
골키퍼는 새로운 신인 멤버 리사 선수입니다.
리사 믿어.
이게 들어가면 사실상 승부차기 가는 거죠.
이거 버저비터죠.
네, 버저비터예요.
네. 아, 몇 초 남지 않은 상황에서의 페널티킥.
야, 사오리.
언니 침착하게.
월드클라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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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극적인 동점골!
키썸.
볼이야, 니 볼.
김가영.
그렇지. 또 해. 니 볼.
오, 잘 잡아냈어요, 김가영.
아, 김가영.
또 해, 또 해.
자, 에이미.
자, 핸드볼 파울이 나왔죠. 김가영 선수의 점볼을 뛸 때 손에 맞았습니다.
박선영 직접 프리킥.
오케이, 오케이.
자, 직접이에요, 직접. 바로 골문에 꽂아 넣을 수 있습니다.
소연아, 가운데 골대 쪽 수아랑.
자, 지금 뭐 홍수아 선수도 그렇고 공격 위치에 어떤 선수든 마무리를 할 기세입니다.
저, 저 오른쪽, 오른쪽.
가영아, 좀 더 골대로 가. 니 볼로 온다. 니 볼로 와. 가영아, 가영아 중간에.
자, 준비하고 있는 원더우먼 김희정.
됐어.
소연아 왼쪽, 소연이 왼쪽.
직접 그냥 노려볼지.
박선영 선수 킥이 좋아요. 좋은 위치에서.
아, 불나방 좋은 위치. 자, 길게 연결. 불나방 좋은 위치. 자, 길게 연결. 오! 자, 길게 연결. 그대로. 그대로 들어갑니다. 핸드볼이기 때문에 직접 프리킥이 됐어요. 대단합니다. 프리킥골. 불나방 네 번째 골을 터뜨렸습니다.
오늘 킥 미쳤다 언니. 킥 미쳤다. 아니 너무 잘 들어갔어.
직접 프리킥이잖아.
감독님 저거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이거 들어갔어요? 사 대 영이에요?
프리킥이기 때문에 선수에게 터치가 됐든 되지 않았든 그냥 직접 프리킥 골!
골입니다. 골입니다. 불나방.
불나방.
박선영의 프리킥 골이 나왔습니다. 아주 먼 거리에서.
대단합니다. 사실 박선영 선수가 그동안 이 발끝으로 많이 차왔었기 때문에 킥의 힘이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지금 완전히 킥을 업그레이드하고 새로 장착하고 나왔습니다.
소발로 많이 쳤었죠.
빨리! 나이스!
자, 이현이 킥인 준비합니다. 허경희 선수가 점프력이 좋기 때문에 지금 전방에 들어가 있고요.
해나 들어가 들어가.
자, 송해나 선수도 이번에는 상대팀 골문에 헤딩을 넣을 수 있을지.
해나 쪽 갈 필요 없어.
해나 해나 해나.
이현이 올렸습니다.
오! 오!
올렸습니다.
오! 오!
이현이 올렸습니다.
오!
핸들. 저는 페널티 찍었어요.
아, 페널티킥 페널티 페널티 페널티. 페널티 놓게요. 침착해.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우리 우리 볼 우리 볼.
자, 이영진 선수의 핸드볼 파울인 것 같습니다. 예.
핸드볼, 핸드볼.
핸드볼? 핸드볼?
핸드볼이야. 해나 핸드볼 만들었어.
아, 진짜 와 이거 너무 모르겠다.
허경희가 준비합니다.
어, 허경희.
허경희! 허경희!
허경희 구척장신
진짜, 진짜 고마워. 진짜 고마워. 너, 너, 너 해나도 살리고 우리 팀 다 살렸어. 너 다 살렸어. 해나, 그리고 이거, 이거 너네 둘이 같이 넣은 거야. 해나 무릎에 맞았잖아, 아까.
와! 좋았어. 에이.
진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언니. 너무 잘했어.
너
경희! 나이스!
다시 한번 리드를 잡습니다.
완벽하게 꽂아 넣습니다.
예.
아, 대단합니다.
허경희가 완전히 구척장신의 주포로 성장을 했네요.
예. 네, 대단합니다.